안녕하세요, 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벤투 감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저 축구 팬들 해가지고 <laughs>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죠. 음, 뭐 우리 또 축구 관련 또 언론들의 또 그 반응 또한, 예, 세계적입니다. 그건 뭐 국제적으로 이미 알려져 있고요. 사실 또 우리 국가대표팀 감독, 특히 축구 대표팀 감독 자리는 뭐라 그럴까요? 독이 든 성배라고 그럴까요? 누구나 마시고 싶지 않는, 네, 들고 싶지 않는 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대표팀 감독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참 우리 한국 분들은 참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 한번 맡겨놨으면 좀 아주 정말로, 예, 이건 진짜 안 되겠다. 정말로 이거는 그, 이, 바꾸지 않으면 안 되겠다. 뭐 이런 그 정도의, 어, 뭐 결과가 나왔다면 그때는 뭐 이렇게 얼마든지 이제 또 이렇게 퇴진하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벤투 감독 지금 취임한 지 얼마 됐습니까? 그리고 <laughs> 지금 그 성적이 좀 뭐 잘 안 난다고 해서 또 벌써부터 뭐 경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항상 그래왔습니다. 뭐 이게 뭐 새삼스러운 건 아니고요. 제가 그 미국에서 바라볼 때 참 좀 안타까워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제가 한국에 있을 때인데요. 그 저기 브라질, 브라질 하면은 세계 강호 아닙니까? 자, 브라질이 한국에 와서 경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음, 아마 우리나라가 일 대 영으로 이겼을 겁니다. 그때 제 기억으로는 김도훈, 어, 선수가 아주 멋진 골을 성공시켜서 일 대 영으로 한국이 이긴 기억이 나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참, 이 축구도 그렇고요. 하여튼 뭐, 어떤 스포츠라는 게, 예, 남의 나라 가서 낯설고 무서운 이 남의 땅에 가서 이게 이긴다는 것이 이게 쉽지 않은 겁니다. 아무리 강한 팀이라도 그렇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독일을 이긴다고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물론 뭐 거기는 뭐 우리나라도 아니고 이제 뭐 이제 삼국이긴 했습니다만은 강팀이요. 특히나 이게 저기 물론 뭐 안방에서는 강하지만 바깥에 나가면 이게 쉽지 않습니다. 관중들의 그, 어, 환호성, 우선 그 분위기조차 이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허둥대다가 그냥 시간 다 보내요. 그리고 또 먼 그 시차, 시차 적응하는 문제도 있고요. 뭐 이런 문제 여러 등등 그런 복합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예, 원정팀이 이렇게 이게 이긴다는 것은 아무리 약한 팀이라도 쉽지 않은 겁니다. 비기는 것만 해도 좀 대단한 일이라고 봐요. 근데 우리나라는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뭐 강팀이든 약팀이든 무조건 뭐 안방이든 원정이든 무조건 이겨야 돼요.
아, 이기면 뭐 잘했다고도 난리고요. 지면 또 졌다고도 난립니다. 감독 갈아치워라 그러고. 참. 지금 보세요. 카타르 월드컵 지금 예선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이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란 보십시오. 아시아에서는 제일 그 랭킹이, 피파 랭킹이 높지 않습니까? 지금 뭐 이란도 지금 곧 떨어질 게, 떨어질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정 경기에서는 쉬운 게 아니에요. 축구라는 것은 결국은 공은 둥글, 둥글지 않습니까? 아무리 우세한 경기를 펼치고 해도 골을 먹으면은 결국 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 저기 북한 그 평양에 가서 경기를 했는데 그 비겼지 않습니까? 저는 그건 참 정말 정말 잘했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이. 자, 분위기를 보십시오. 이게 제삼국에서 하는 거하고도 또 다릅니다. 또 평양은. 게다가 또 거기는 관중이 또 없었다면서요. 관중도 없고 여기가 또 평양이라는 그런 특수한 상황 아닙니까? 그리고 또 어 제가 들어보니까 뭐 비디오 잠시 봤습니다만은 북한 선수들의 그 경기는 그건 축구가 아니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그리고 또 같은 뭐 저기 우리나라 말을 이제 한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서로 욕하는 이런 그, 그 아주 심한 욕이 왔다 아, 오고 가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우리나라 선수들이 거기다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분위기가 거의 삭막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런 와중에 우리나라가 비겼지 않습니까? 저는 그거는 뭐 정말 잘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뭐 중동 지역에 가서 또 경기를 했는데 또 비겼다면서요. 또 난리가 났습니다. 그것도 물론 저 관중이 없어가지고 또 뭐 무관중 경기를 했다면서요. 자, 그런데 이제 그 또 우리나라가 비겼다고 해서 벤투 감독을 또 난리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정 경기에서 뭐 이렇게 이긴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 왜 강한 팀들도요. 보십시오. 그 아, 유럽 어, 저기 중동 지역에서 강호라고 하는 유에이이, 아랍에미레이트. 베트남 가서 졌지 않습니까? 사실 그게 아마 그 유에이이 홈구장에서 했더라면 뭐 베트남이 이길 수가 없죠. 사실 전력으로 보나 뭐를 보나. 그런데 보세요. 베트남 가서 졌지 않습니까? 피파 랭킹도 한참 차이가 나고요. 이런 상황인데 이걸 가지고 우리나라가 뭐 또 비겼다고 해서 이렇게 벤투 감독을 또 난리칩니까? 물론 어, 벤투 감독의 어떤 그 전술적인 문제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뭐 지적하고 뭐 이런 거는 뭐 좋다고 봅니다. 발전적으로 이렇게 지, 지적해주고 이런 건 좋은데 뭐 경질?
좀 이제 좀 그런 얘기 좀 하지 마시고 좀 힘 실어, 힘을 실어주는 그런, 어, 기사도 좀 쓰고, 또 우리 팬들도 좀 그런 응원의 뭐 메시지를 좀 던져주고 이래야죠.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흔들고 그럽니까? 선수들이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국가대표 태극 마크를 띄고, 어, 저기, 예? 마크를, 어, 이렇게 붙이고 뛴다는 것이 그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아십니까? 이게요, 일본이 왜 우리나라한테 축구는 기술적인 면에서는 전 솔직히 말씀드려서 일본이 낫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축구하게 되면 왜 자꾸 집니까? 뭐 자꾸 지는 건 아니지만 요즘은 뭐 비기거나 한국 이기기가 쉽지 않죠? 왜 그렇다고 보세요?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정신적인 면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멘탈적인 어떤 그런 면이. 일본 선수들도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북한도 사실 사실 보면 우리가 기술적인 문제나 여러 뭐 부분에서 보면 우리가 낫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이기지 못해요. 쉽게. 왜 그럴까요? 정신적인 그런 어떤 부담감, 이런 부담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 자, 개도 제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합니다만은 안방에 가면 몇 점 따고 들어가죠? 네, 그만큼 아무리 강팀이라도 원정 가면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벤투 감독 좀 흔들지 마시고 힘을 실어주는 저 벤투 감독하고 아무 인연식도 없습니다. 이제 좀 이게 제대로 좀 하도록 좀 해주고 그 결과에 따라서 왈가왈부를 해야죠. 아직 지금 한참 예선이 지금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떨어지면 뭐, 뭐, 그때 욕을 하세요. 하지만 지금은 힘을 실어줄 때입니다. 아직 지금 우리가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떨어졌습니까? 떨어질 위기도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앞으로 또 경기가 남았지 않습니까? 다 이길 거예요. 보세요. 자, 제가 걱정돼서 이제 한마디, 한 말씀 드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벤투 감독 흔들지 마시고, 이제 좀 잘하도록 격려를 해주는 그런 응원 메시지를 보내는 그런 좋은 풍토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